그다음에 다치콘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portable 휴대용 콘 간이, 그래 portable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portable cone penetration test. 그래서 이걸 갖다가 GCPT, 그 다음에 이거는 PCPT, Swedish sounding은 SS. 그 다음에 이걸 보면 회전이라는 게 있어요. 간이 vane, ischemeta가 인발이고요. Vane shear test라는 게 있고요. 이게 이제 vane shear test예요. Vane shear test라는 게 있고, 요게 이제 ischemeta라는 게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 종류만 외워도 되는데요. 요 SPT NOC 요거 가지고서는 이제 결판을 내면 되고요. 어차피 여러분들 SPT NOC는 꼭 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요거는 이게 지반이 이렇게 있으면은 몇 킬로의 샘플러를 때리는 거예요. 그 뒤에 보면은 512쪽에 요거는 이론과 실제 512쪽에 있는 건데요. 요게 85회 때 출제가 됐죠. SPT NOC의 수정 또는 뭐 보정 방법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85회 1교시 용어에 났었는데요. 64kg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거기에 뭐 샘플러 추, 64kg의 추를 76조 높이에서 자유낙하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땅속에 딱 30천 박히는데 필요한 타격 횟수를 우리가 뭐라냐면 SPT NOC라네요. 네? 만약에 30번 때렸는데 요걸 갖다가 64kg짜리면 상당히 무거운 겁니다. 그죠? 내 몸무게보다 무거운 거예요. 내 몸무게가 59.5kg거든요. 이런 쇠뭉치, 이 추를 딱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30톤 땅속에 박히는데, 만약에 NOC가 30이다. 그 얘기는 30번 때려야 30cm 박힌다는 뜻이에요. 그럼 아주 경질 지반이라네요, 우리가. 그래서 SPT NOC가 30 이상인 지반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요, 경질 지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질 지반.
그러면 만약에 이런 게 시험지에 났을 때 대표적인 SPT 에너지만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한 페이지는 채울 수가 있어요. 근데 종류를 이렇게 나열해 주는 게 중요하고요. 이걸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이렇게는 시험지가 안 나요. 예, 그래서 Swedish sounding, Dutch cone penetration test, portable cone penetration test. 그리고 무슨 말이냐면요. 땅속에다 관입시키는 거죠. 그죠? 예, 여기서 penetration이란 말의 뜻이 관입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관입인데 콘처럼 생겼다. 예. 요건 휴대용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휴대용 관입 시험이에요. 이거 휴대용이라고 돼 있어. 예? 근데 요거는 뭐냐면요. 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펠랑개비 같은 그죠? 추를 가지고 돌려. 그래서 땅속에 박히는 그 저항력을 가지고, 그죠? 예, 그래서 저항력으로 흙의 전단 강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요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excavator는요, 인발하는 거예요. 땅속에다가 지구를 박았다가 잡아 뺄 때 저항력. 그래서 요거는 인발 시에 excavator의 인발 저항력을 가지고, 쉽게 얘기해서 인발 저항력으로 우리가 전단 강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실험실에 앉아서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현장 원위치 시험이라고 해요. 현장 원위치, 땅 위에서 직접 한다 해서 원위치 시험이다. 근데 이거는요, 내려치는 겁니다. 이게 동적이고요. 이거는 지그시 쑤시는 거예요. 지그시 누르는 걸, 그래서 정적 관입 시험이라네. 이거는 펠랭개비처럼 돌리는 거야. 이거는 박았다가 excavator라고 하는 이런 꼬챙이를 박어. 잡아 뺄 때 인발력으로 전단강도를 측정. 쑥 빠지면 전단강도 적겠지. SPT 에너지가 30 이상이면 요 인발할 때 저항력이 크겠죠. 그래서 이 저항력이 큰 거는 전단강도가 큰 거예요. 요거는 펠랭개미처럼 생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를 갖다 대. 딱 돌려. 근데 SPT 에너지가 30 이상이면 이게 박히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회전해서 이거는 vane shear 테스트기는 회전 시의 저항력이에요. 회전 시의 저항력으로 전단강도를 측정한다. 요거는 인발 저항력으로 전단강도를 마음속에 답이 있습니다. 원리적으로 이렇게 구분한다는 겁니다. 동적, 그 다음에 정적, 그 다음에 회전, 그 다음에 인발. 이거만 외우면 돼요. 이것이 용어인데 만약에 사운드 이렇게 썼다면 100점 맞는 겁니다. 네? 마음속에 항상 답이 있다. 이걸 염두에 두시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512쪽에 예, Sounding. 그렇죠? 예, sounding은 이론과 실제 여기에 현장 원위치 시험이다. 이 sounding이라는 말의 뜻이 뭡니까? 예? Sounding이란 말의 뜻이 뭐예요? 소리, 사운드 그러면 소리가 나다. Sounding 그러면 소리, 명사죠. 예? 그러니까 관입할 때, 돌릴 때, 어떤 그런 감을 가지고 이걸 보시면 되는 거예요.